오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프롤리 되시고요.
<laughs>
네, 그리고 배우 나현 씨가 또 이렇게 축하해주기 위해서 꽃다발도 가지고 네, 축하를 해주러 오셨습니다.
어, 어머, 고마워. 고마워요. <laughs>
<laughs> 같은 회사에 계신 거죠?
네네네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자, 그럼 지금부터 사진 촬영 시간을 잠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그러면 제가 들어드릴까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촬영 순서는 홍진영 씨, 그리고 무대를 함께한 프롤리, 마지막으로 두 분이 촬영을 할 텐데 지금 이미 촬영을 하고 있네요. <laughs> 네, 아, 너무 멋집니다. 오늘 black and white로 네, 이렇게 의상 너무 예쁘게 준비를 해주셨고요. 네, 멋진 포즈 많이 보여주세요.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아, 너무 아름다운 두 분입니다. 네, 손하트도. 네, 너무 좋습니다. 홍진영 개인적으로 아까 그 안무가 전 너무 멋있던데요. 그 안무 포즈 한 번만 <laughs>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네. 아,
<laughs> 네, Girl in the Mirror의 춤이 아까 보니까 너무 예쁘고 따라하기도 쉬운 춤인 것 같더라고요. 따라하고 싶어지는 춤. 네, 아, 포즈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놓고 올게요.
아, 줄까요?
<laughs>
<laughs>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프롤 씨, 네. 개인 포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포토.